아, 처음이구나. 투- 투어는 그러니까 다른 가수 투어는 사실 많이 했지만 본인 공연을 투어를 한다는 게 뭔가 사실 투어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우리가 공연할 때마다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이 너무 들어서 그게 너무 좋았고, 사실 뭐 이렇게 브루스 막 연주할 때
브루스요? 브루스요?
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렇지. 어, 이따 내 엠비티아이도 얘기해줘. 어, <laughs> 저기 블루스 제가 연주할 때 사실 무슨 생각했냐면 어, 뭔가 큰 공연장에서 우리가 예, 작은 클럽에서 공연하던 느낌을 받으면서 아, 엄청 성장했다 우리가, 약간 이런 생각 좀 받았고, 또 적재 저도 똑같이 뒤에서 이렇게 뻔뻔하게 이렇게 팬들과 소통하는 걸 보면서 야, 얘가 확실히 연예인이 됐구나 라는 생각을 또 제가 또 깊게 예, 머리에 박혀서 아주 행복합니다. 네.
아, 정말. 형, 한번 쳐. 형. 자, 그리고 우리 또 준피 또, 아, 준피 어땠어요?
아, 예. 어, 저 십구 년도에 저기죠. 서강대 메리홀에서 공연했을 때 저는 그때 구경을 갔었는데 그때도 정말 이제 어, 적재형 공연 정말 완성도 있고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 이번에 같이 해서 되게 영광이었고 또 형을 또 보면은 되게 항상 이렇게 앞으로 뭐라 그럴까요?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, 모르겠, 될지 모르겠지만은 성장 가능성이 앞으로 또 너무 이렇게 항상, 항상 성장하는 모습에서 제가 항상 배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너무 멋진 형이고 항상 재밌게 공연하고 있고 즐거웠습니다. 예.
최선을 다해 성장하겠습니다.